자, 우리 51번 요거 한번 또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우리 51번 변압기의 단락 시험에서 변압기의 임피던스 전압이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네요. 맞습니까? 그죠? 그럼 임피던스 전압이란 건 바로 뭐냐? 2차 측을 단락했을 때, 맞습니까? 그죠? 1차 측에 원래 우리가 단락하기 전에 정격전류 흘렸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10A라 한다면 2차 측을 단락하고선 10A가 될 때까지 이렇게 전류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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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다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때 1차 측에 걸린 전압을 뜻하는 거거든요. 바로 뭐냐? 그게 변압기 내부에서 잡아먹는 전압 강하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임피던스 전압을 변압기 내부의 전압 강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맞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1차 측 전류가 정격 전류가 흘렀을 때, 그래서 그때 생기는 변압기 내에 무슨 강하? 전압 강하다. 맞습니까? 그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 이때 전압 강하가 걸린 만큼의 전압이 흐르겠죠? 그죠? 거긴 또 전류가 흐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이때 전압 강하만큼의 전압하고 거기에 흐르는 전류가 있겠다. 그죠? 이 전압과 전류를 곱한 걸 우리가 바로 뭐라 불러주냐? 임피던스 와트다라고 표현해줘요. 맞습니까? 그럼 즉 이게 바로 뭐냐? 그럼 와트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유효 전력이란 말이에요. 바로 뭐냐? 변압기 내부에 있는 구리, 동에서 생기는 손실, 동손입니다. 임피던스 와트다라고 하는 게 바로 우리 동손, 맞습니까? 동손입니다. 임피던스 전압은 한번 또 다시 한번 적어보자 그러면 이 친구는 전압 강하다. 맞습니까? 그죠? 전압 강하다. 그리고 임피던스 와트는 동손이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또 정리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한 장 또 넘어가셔서 52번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52번. 자, 여러분 우리 학생분들이 이렇게 말이 길어지고 그림이 화려하면 일단 풀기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죠? 맞습니까? 네, 맞아요. 여러분들 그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죠? 희한하게 말이 길어지고 그림이 화려하면 학생분들이 저건 내가 푸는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죠? 네, 여러분들 요거 다시 한번 천천히 문제 읽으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삼상 동기발전기에서 그림과 같이 한 상의 권선을 서로 똑같은 2조로 나누었대요. 그죠? 우리가 원래 우리가 자주 보던 그림은 여기에 우리가 권선을 하나씩만 감아 놓은 건데 지금은 권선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해놨다란 말이에요. 그죠? 그 한 조의 권선의 전압을 E, 그러니까 즉 여러분 요 한 상에 걸린 전압을 내가 E라고 해놨다란 말이에요. 그죠? 이럴 때 각 권선의 전류를 I라고 한다 그러면 이중 델타 결선을 했을 때 선간 전압과 선전류 및 피상 전력은 어떻게 되겠는가? 맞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중요한 건 여러분 요 친구 지금 무슨 결선이에요? 이중 델타 결선이다. 그죠? 델타 결선이잖아요. 그죠? 우리 델타 결선의 특징, 선간 전압이건 상전압이건 크기가 어떻다? 같다. 맞습니까? 그럼 첫 번째, 선간 전압은 상전압의 크기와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래서 요게 곧 선간 전압이란 거죠. 어? 여러분 문제가, 그렇죠. 여러분 문제가 딱 복잡해 보이니까 벌써 하나 풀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를 수 있게 해놨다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하나 다 좀 구해보자고요. 문제만 딱 풀고 넘어갈 수 있지만 한번 다시 또 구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델타 결선에서 요 선전류라고 하는 건 상전류에 비해서 우리가 루트 3배만큼 차이 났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여러분 우리 상전류라고 하는 건 한 상의 임피던스와 한 상의 전압이다라고 볼 수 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얘들은요, 지금 얘들을 하나로 걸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병렬로 나눠 놓은 거예요? 나눠 놓은 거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 임피던스가 몇 분의 1이 되냐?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렇다는 건 요 우리 임피던스 분의 전압이 상전류라면서요. 그죠? 그럼 얘가 우리가 이항하게 되면은 2IP다라는 걸로 바꿀 수 있겠을까요? 그러면 요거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우리 선전류는 2 루트 3의 IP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요거 상전류를 그냥 I라고 표시해달라 그랬었네. 그럼 요거 요렇게 지워주면 된다. 그죠? 그럼 이거 2 루트 3I. 맞습니까? 그죠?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는 이제 얘네를 우리 피상 전력을 구해보면 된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자, 우리 피상 전력 구해보는 건, 자, 그럼 피상 전력이라고 하는 건, 자, 우리 루트 3 선간 전압 곱하기 선전류라고 풀 수 있다. 그죠? 피상 전력이라고 푸는 건. 자, 그럼 넣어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그럼 어차피 전압은 그대로 따라온다. 그죠? 전압은 그대로 따라오네요. 자, 근데 우리 선전류가 아까 얼마였다? 2 루트 3의 I였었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요거 그대로 곱하면은 6 전압 곱하기 전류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정답 2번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 52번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2번, 그죠? 우리 풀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복잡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 사실 아까 전에 전압으로만 해서도 정답은 골라낼 수 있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53번 단상 유도전압 조정기에서 단락 권선의 역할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 단락 권선의 역할은 여러분 우리가 바로 뭐냐? 전압 강하 경감입니다. 잠깐만요. 글씨가 좀 무너졌네. 전압 강하 경감. 그죠? 단락권선의 역할은 우리가 전압 강하를 줄여줌으로써 약간의 전압을 보상해주는 용도. 맞습니까? 그죠? 요걸 바로 우리가 유도전압 조정기에서 단락권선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53번 같은 거는 여러분 이런 거는 그냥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외워서 바로바로 풀어주시는 문제예요. 자, 우리 54번. 1차 전압이 3000이고 2차 전압이 200인 변압기의 1차 측 임피던스가 225, 2차 측으로 환산한 임피던스는 얼마냐라 묻고 있네요. 맞습니까? 자, 여러분 요거 우리 권수비라고 불렸던 요 친구 있었다. 그죠? 맞습니까? 이 권수비다라고 하는 건 2차 권선분의 1차 권선. 맞습니까? 요 비율에 따라서 2차 전압과 1차 전압이 나뉜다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어차피 1차 측에 생기는 전력이나 2차 측에 생기는 전력은 같다, 다르다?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전류는 요렇게 뒤집어줘야 된다 그랬었어요. 맞습니까? 자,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 문제는 여기서 지금 우리 임피던스를 묻고 있는 거잖아요. 자, 우리 임피던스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했냐? 루트 2차 임피던스 분의 1차 임피던스다. 이렇게 구했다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지금 전압이 나와 있었잖아요. 그죠? 요 전압을 통해서 권수비를 먼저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여기다 넣어보면은 200분의 3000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둘둘 계산하시면 15 나오는 겁니까? 자, 15는 루트 내가 구하고자 하는 2차 임피던스 분의 1차 임피던스가 225. 맞습니까? 그럼 요거 다시 바꿔서 하면 우리 루트를 없앨 때는 양변에 제곱을 해준다. 맞습니까? 그러면은 15의 제곱은 2차 임피던스 분의 225다. 그죠? 그럼 우리 2항만 해주면 되는 거네요. 2차 측 임피던스는 15의 제곱에 225. 맞습니까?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54번의 정답은 몇 번? 1.0 하고 나온다네요. 맞습니까? 그죠? 사실 15의 제곱이 여러분들 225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54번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문제 지우고. 자, 55번. 단상 전파 정류 회로에서 직류 전압이 100V가 되기 위한 정류기의 최대 역방향 첨두 전압은 얼마인가? 맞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우리 단상 전파 정류 같은 경우에는 역방향 최대 첨두 전압, 이게 곧 무엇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 얘를 교류로 바꿨을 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교류는 우리가 최대값, 실효값, 평균값 이렇게 있다란 말이에요. 그죠? 이 중에서 뭐를 구하라는 거냐? 최대값을 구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최대값을 구하라라고 하는 거. 자, 그럼 우리가 먼저 요 직류값을 우리가 먼저 실효값으로 바꿔주고 거기다가 우리가 최대값으로 계산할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단상, 전파, 정류를 했을 때 요때 우리 직류의 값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교류의 실효값 있다. 그죠? 요거에 파이분의 루트 2 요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맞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 요거 우리가 근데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실효값이 아니라 맥시멈 값이 궁금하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맥시멈 값은 우리 실효값에다가 얼마를 곱해달라? 루트 2를 곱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되었습니까? 그럼 자, 우리가 이렇게 써놓고선 이제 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자, 우리 위에 있는 식을 실효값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 실효값은 루트 2분의 파이 맞습니까? 곱하기, 여러분 우리 직류값이 지금 얼마래요? 100V. 그럼 요게 지금 우리 맥시멈, 이게 실효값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요 값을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 주는 거야. 그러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2분의 파이 곱하기 100 이렇게 들어간다. 그죠? 그러면 루트 2, 루트 2 서로 사라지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100 곱하기 얼마? 파이. 그럼 파이는 3.14. 그럼 3.14에다 100을 곱해주니까 314다. 그죠? 아, 너무 없네요. 그죠? 아, 원래 좀 디테일하면 0.454 우리가 좀 이거를 거꾸로 좀 숫자로 계산할 수 있는데 가장 근사치인 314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었습니까? 자, 우리 56번 요거 한번 또 지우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56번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기 발전기에서 회전 계자형을 사용하는 경우에 대한 이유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 동기 발전기는 우리가 앞에서 직류기를 봤을 때는 직류기는 우리가 전기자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기전력을 만들어냈다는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전기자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안에서 계자가 회전을 한다란 말이에요. 자, 회전 계자형을 채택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자, 살펴볼게요. 첫 번째 1번 기전력의 파형을 개선한다라 나와 있다. 그죠? 여러분, 일단 요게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기전력의 파형을 개선하는 건 우리가 두 친구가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한 슬롯에 너무 몰아감는 게 아니라 여러 슬롯을 우리가 공평공평하게 나눠 갚는다. 분포권. 맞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다 있는 게 아니라 시작점에서 약간, 약간 조금 짧은 옆 슬롯으로 이어주는 거. 그래서 선이 좀 짧아지게 하는 단절권. 그럼 요 친구들이 바로 우리 파형을 예쁘게 만드는 친구다라는 거예요. 즉, 네, 그럼 얘들은요, 우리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 친구들 되면 우리 기전력의 크기 자체는 커진다, 작아진다? 작아지게 돼요. 맞습니까? 기전력의 크기 자체는 작아지지만 우리가 파형을 개선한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죠?
실제로 발전기 돌리면 우리가 거기에 고조파가 있기 때문에 고조파 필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필터 우리가 보면 이렇게 분포권, 단절권을 사용하자면 필터를 만약에 뭐 원래는 100개를 둬야 되는데 단절권, 분포권 두면 필터를 우리가 뭐 10개로 줄인다든지 30개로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훨씬 더 좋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파형을 예쁘게 만들 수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요거는 중요한 거기 때문에 2, 3, 4번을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1번 전기자가 고정자이므로 우리가 전기자가 가만히 있기 때문에 고압 대전류를 대전류용이 좋고 절연하기 쉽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 동기전동기를 요렇게 한번 동기발전기를 요렇게 한번 그려보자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요 계자가 요렇게 회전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요 계자에는 끽해봐야 직류 뭐 200V에서 한 300V 요 정도 주는데 여기 계좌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3만 볼트가 나온다. 전기자 쪽에서는 3만 볼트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을 했을 때 3만 볼트 절연하기가 쉽겠어요? 200V 절연하기가 쉽겠어요? 당연히 200V 절연하기가 쉽다, 그죠? 근데 심지어 3만 볼트가 회전을 한대요. 그러면 절연하기가 더 어렵겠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그나마 가만히 있으니까 절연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죠? 3번. 계자가 회전자지만 저압 소용량 직류이므로 구조가 간단하다. 여러분 계자는요 진짜 구조 간단해요. 여러분 뭐 만들고자 하면 여러분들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뭐 발전기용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그냥 철 있다, 그죠? 철에다가 구리선 감고 전기만 흘리면 얘가 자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자석을 그냥 돌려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구조가 굉장히 간단하다. 4번. 전기자보다 계자극을 회전자라는 것이 기계적으로 튼튼하다. 여러분 그죠? 그럼 3만 볼트짜리가 도는 것보다 200볼트짜리가 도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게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우리 회전 계자형을 채택하는데 우리 이런 2, 3, 4번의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되었습니까? 자, 57번. 단자전압이 220V, 부하전류가 50A인 분권 발전기의 유도기전력은 얼마인가? 단, 여기서 전기자 저항은 0.2옴이며 계자전류 및 전기자 반작용은 무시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맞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요거 우리가 뭐 발전기랑 전동기가 어디 그림이 같지만 여러분 요거 그림을 한번 그려서 푸시면 이해하시기 좀 더 쉬우실 겁니다. 우리 지금 여기가 전기자 저항과 요렇게 계자 전류가 있을 때, 자, 우리 발전기니까 발전기에서 전기를 뽑아내서 우리 부하에 갖다 쓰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내가 여기 부하에서 쓰는 전압, 요거를 단자 전압이라 해주고, 우리 발전기에서 만들어지는 전압을 기전력이다라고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당연히 발전기에서 처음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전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거를 내가 밖으로 꺼내오다 보면 당연히 중간에 이 전압을 까먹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문제에서는 요 기전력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발전기다 보니까 발전기가 만든 기전력이 크다. 내가 뽑아 쓰는 단자전압이 크다. 발전기가 만들어낸 기전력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소리는 요 단자 전압에다가 까먹은 걸 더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즉 기전력 2는 단자 전압에다가 내가 까먹은 만큼을 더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얘가 그럼 거꾸로 한번 타고 들어가 보자라고 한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까먹는데 여기 전류랑 여기 저항에서 까먹는 거잖아요. 요렇게. 이 정도만큼의 전압 강하가 생긴다라는 거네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여기다가 숫자만 한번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 되겠네요. 자, 여기 단자 전압이 220이다. 그죠? 더하기 전류가 지금 전기자 전류가 얼마? 50A겠네요. 그죠? 여러분 우리 뭐 여기 흐르는 전류가 곧 이대로 흘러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계자 전류가 지금 무시한다라 그랬으니까. 그죠? 50 곱하기 저항이 얼마? 0.2. 맞습니까? 계산하시면 이거 얼마? 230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사실 요거는 여러분 우리가 사실 요거는 우리가 보기만 보고도 풀 수가 있어요. 자, 뭐냐? 여러분 단자 전압은 내가 꺼내 쓰는 전압이라 그랬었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유도 기전력이라면서요. 그 우리 아까 전에 기전력이 크다, 단자 전압이 크다. 기전력이 크다면서요. 그럼 여러분들 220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몇 번? 4번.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푸실 수도 있어야 돼요. 물론 이제 이렇게 풀려면 여러분 우리가 확실하게 기전력과 단자력 이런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 그죠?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풀 필요 없이 220보다 큰 게 어디 있지? 아, 4번이네. 이렇게 풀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죠?
자, 58번. 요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동기조상기에서 여자 전류를 줄이면 이래요. 맞습니까? 자, 우리 동기조상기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우리 이 곡선 기억해 주셔야 된다. 요렇게 그린 우리 V 곡선 기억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때 이쪽이 전기자 전류, 이쪽이 계자 전류다라고 했을 때 우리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은 여기 역률이 얼마? 1. 맞습니까? 자, 우리 그랬을 때 여기를 기준으로 왼쪽은 내가 충분히 여자를 해준 게 아니라 약간 약하게 여자를 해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여자? 부족 여자. 맞습니까? 자, 오른쪽은 내가 기준보다 훨씬 더 넘치게 해준 거다. 그죠? 그래서 무슨 여자? 과여자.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부족 여자일 때는 이쪽에 지상전류가 흐르게 되고 우리가 과여자로 흐르면 이쪽에는 진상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럼 여기는 지상전류가 흐르게 하는 거니까 마치 리액터와 같다. 맞습니까? 이쪽에는 우리가 진상전류가 흐르니까 콘덴서와 같이 움직인다. 맞습니까? 그래서 요 동기조상기는 내가 여자 전류를 조절함에 따라서 리액터처럼 움직일 수도 있고 콘덴서처럼 움직일 수도 있고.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동기조상기다. 자, 지금 문제에서는 여자 전류를 줄이겠대요. 그죠? 그럼 우리가 부족 여자 쪽으로 운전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부족 여자 쪽은 이거 우리가 지상 전류가 흐르면서 리액터처럼 움직이는 거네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 보시면은 리액터로 작용한다. 맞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어 주겠네요. 맞습니까? 자, 우리 59번. 정격 5kW 100V의 탈여자 직류 전동기가 어떤 부하를 가지고 회전하고 있다. 이럴 때 전기자 전류가 20A고 회전수가 1500rpm이라고 한다 그럴 때 전기자 저항이 0.25면 발생하는 토크는 얼마냐라고 되어 있다. 그죠? 맞습니까? 자, 우리 토크를 풀 때는 여러분 항상 우리 제일 먼저 요 단위 먼저 봐주셔야 합니다. 맞습니까? 그죠? 단위가 다시 뉴턴 메타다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상수 얼마를 기억해야 되냐? 9.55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단위가 킬로그램 메타다라고 한다 그러면 0.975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죠? 거기에 우리가 곱하기 회전수의 출력 곱하기 회전수의 출력 이렇게 돼 있네요. 맞습니까? 그죠? 자, 지금 우리 문제에서는 토크에 킬로그램으로 물어봤다. 그죠? 그럼 우리는 9.5를 쓰는 게 아니라 0.975 요거를 쓰는 거겠네요. 맞습니까? 그죠? 자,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하나씩 이제 구해보자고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우리 회전수가 지금 얼마래요? 1500이라 돼 있다. 그죠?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1500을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 여기 전력이다라고 하는, 출력이다라고 하는 건 지금 전동기, 우리 전기자에서 회전하면서 나오는 전압과 전류라는 말이에요. 맞습니까? 자, 우리가 물론 얘는 타여자라서 요렇게 계자와 전기자가 구분되어 있지만, 서로 떨어져 있지만, 자, 여기로 들어가는 전류랑 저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걸어준 전압과 자속 때문에 생기는 요 기전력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럼 이제 여기 축에서 나오는 요 전력이 얼마냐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기전력과 전기자 전류겠다. 그죠? 맞습니까? 자, 지금 문제에서 전기자 전류는 얼마? 20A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럼 우리가 요 기전력만 얼마인지 알면 되겠다. 그죠? 자, 여러분 기전력이라고 하는 거는 보면요. 얘 전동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내가 여기다가 100V의 전압을 가해 주니까 얘가 100V를 받아서 전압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럼 얘는 100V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작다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렇다는 소리는 이 친구는 공간이 짧네. 요거 잠깐만 요 밑으로 옮길게요. 자, 우리 기전력 E는 단자 전압에서 전압 강하만큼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 전압이 우리가 100V 빼기 전류는 20A, 저항은 0.2. 맞습니까? 그죠? 계산하시면 여러분 얼마 나오냐 이거? 4를 빼니까 96이 나오네요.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다시 우리 이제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면서 적어보자. 그러면 우리 토크는 0.975 곱하기 회전수 1500에 전압은 96, 전류는 20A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그렇죠? 그럼 요거 우리 계산기에 누르시게 되면 정답이 얼마가 나오느냐? 여러분들 요거 정답 3번 1.25가 나온다라고 되어 있네요. 맞습니까? 그죠? 그럼 계산기를 한 번씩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좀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좀 많았었네요. 그죠? 그럼 계산 문제가 좀 많았었는데 요거 한번 천천히 천천히 한번 풀어보십시오. 됐습니까? 자, 60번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유도 전동기에서 게르게스 현상이 생기는 슬립은 대략 얼마인가 라고 나와 있다. 그죠? 맞습니까? 자, 우리 게르게스 현상. 전동기에서 우리 전동기의 3개의 선 중에서 한 선이 단선이 되게 되면 이때 뭐냐? 슬립이 우리 슬립의 절반 0.5쯤 되는 데 있다. 그죠? 이 슬립이 0.5쯤, 즉 다른 말로 하면 50%쯤 되는 곳에서 얘들이 더 이상 가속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계속 맴돌면서 그 속도로만 유지하는 현상을 표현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처음에 슬립이 1일 때는 정지해 있다가 슬립이 0에 가까워질 때 만약에 1000rpm을 돌았다는 말이에요. 그럼 얘가 1000rpm까지 가는 게 아니라 500쯤 와서 계속 500으로 이렇게 빈약하게 돌고 있는 현상. 이걸 우리가 바로 게르게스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슬립이 얼마일 때? 0.5쯤 왔을 때. 맞습니까? 그죠? 이게 바로 우리가 게르게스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우리 2024년 3회차 우리 전기기사, 전기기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셨는데, 여러분 산업기사에 비해서 기사가 좀 더 개념에 대해서 묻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개념적인 문제들을 공부해 주시고, 산업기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더 계산 문제 쪽에서 조금 더 힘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그래도 산업기사든 기사든 우리가 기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개념을 좀 많이 알고 있어서야 여러분들이 응용이 가능하다. 맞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모두 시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